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여성스러운 린넨 롱원피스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편안한 루즈핏과 시원한 민소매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 지금 바로 58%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컬러블록 디자인의 롱원피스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넉넉한 루즈핏으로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았어요. 지금 바로 63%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의 옷장에 행복을 더하세요. 3위입니다. 여름 햇살 아래 돋보이는 롱원피스. 허리 조절 기능으로 완벽한 핏을 선사하며 무늬 스타일 디자인이 여성스러움을 더합니다. 지금 47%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디아망 여성 롱원피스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핀턱 디자인과 벨트 디테일이 돋보이는 DI-20003 롱원피스를 70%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빅사이즈까지 준비되어 있어 누구나 편안하게 즐길 수 있어요. 1위입니다. 러블리한 왕 카라 디자인의 엘쏘 롱원피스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빅사이즈까지 준비되어 체형에 구애 없이 편안하게 즐길 수 있어요. 지금 42% 할인된